7일 동안 라면만 먹기. 라면은 흔히 좋지 않은 인스턴트 식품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제가 7일간 라면만 먹으면서 진짜 피부가 나빠질지 살이 많이 찔지 라면의 장점과 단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정한 규칙은 이렇습니다. 단무지와 김치는 일절 먹지 않고 오로지 라면만 먹었어요. 운동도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와, 근데 이게 김치나 단무지 없이 먹으려니까 좀 고돼요. 약간 벌써 물리고. 저는 라면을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서 이제 두 끼째인데도 다른 음식이 엄청 땡겼어요.
쫄병 스낵을 한번 끓여봤어요. 개밥 같기도 하고. 물에 젖어서 누군가 한번 밟고 간 그런 맛입니다. 속이 더 안 좋아지는 것 같은데.
결국 다 못 먹었습니다. 등산 한번 해서 소화 좀 시켜보겠습니다. 정상에 도착해 뽀글이를 만들어 먹었어요. 집에서 혼자 끓이는 것보다 훨씬 맛있다. 원래 얹힌 느낌이 되게 강했는데 나와 소화제도 먹으니까 싹 내려간 느낌이 있네요. 빠르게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피곤함이 또 몰려옵니다. 한강으로 라면 먹으러 왔어요. 편의점을 가니 대게라면이 있어서 바로 끓였습니다. 진짜 대게맛도 강하고 특유의 바다맛까지 어우러져 맛있었습니다. 오늘은 라면 challenge 기간 중 처음으로 약속을 나갔어요. 라면 외엔 못 먹으니 약속을 못 잡겠더라고요. 이날 지인들에게 라면 challenge 하는 것을 처음 밝혔어요.
잠깐만, 김치를 안 먹는다고? 와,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아, 지금 많이 힘들어요. 죽을 것 같아요.
김치를 안 먹는데 먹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사이드 메뉴로 라면 있는 곳을 찾다가 그냥 근처에 있는 유명 고깃집을 가기로 했습니다. 5일차의 최대 고비였습니다. 진짜 못 참겠더라고요.
향 한 번만 맡자. 아, 아.
온갖 유혹에 시달렸지만
먹지 않겠습니다. 참습니다.
떡볶이와 아메리카노 그리고 크레페까지 음식 고문들을 이겨내고 무사히 섬으로 돌아왔습니다. 좀 쉬고 일어나니까 배가 너무 고파 라면 땅 하나를 만들어 먹다 보니 이제 또 공포의 저녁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음식들을 시켰는데 제가 먹을 수 있는 건 이 짜장 라볶이와 치킨 라면이었습니다. 그래도 결국 라면이다 보니 금방 질려서 많이는 못 먹었어요.
드디어 오늘이 마지막 날입니다. 말도 꼬이네요. 가장 싼 라면이 무엇일까 라고 생각해서 찾아봤다가 바로 이 라면사리입니다. 저는 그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정말 꿈과 희망도 없는 그런 맛. 오늘 드디어 7일 challenge가 끝났습니다. 그 후기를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인바디 결과 몸무게가 3kg나 빠졌습니다. 그리고 눈바디도 보시면 살이 빠진 게 확실히 보여요. 오로지 이 라면과 물만 먹었습니다. 장점! 식비가 덜 들어요. 뭐 먹을지 고민 안 해도 된다는 거. 단점! 피부는 얼굴에 뭐가 난 거는 없고 한 5일차 때부터 이 몸이 간지러웠어요. 아마 알러지가 생겼거나 밀가루를 많이 먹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먹고 나면 이 혈당 스파이크가 바로 와요. 뒤통수가 엄청 땡기면서 진짜 졸려요.